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들의 첫 토론회가 어제 끝이 났습니다. 출사표를 던진 후보자들이 20여 명이 됐기 때문에 1차 토론회는 10명씩 나누어서 20명의 후보들이 이틀 동안에 걸쳐서 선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2년 반 동안 국론은 더 분열됐고 국민들의 의견은 더욱 양극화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보수 진보, 공화당 민주당의 생각이 첨예하게 다르고 또 이견은 단순한 의견 차이의 수준을 넘어서서 미움과 혐오의 수준까지 고조되어 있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2020년도의 선거는 매우 거칠고 드라마틱한 선거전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도전자의 민주당의 출정식이 처음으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그제 이틀 동안 벌어진 민주당 대선 후보 첫 토론회 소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민주당의 승산 계산은 높습니다. 인종 문제가 최악의 수준이고 소득 불균형은 더욱 벌어지고 이민 문제는 더욱 꼬이고 국제관계도 나쁩니다. 이란 핵협정, 파리 기후협정, 교역협정 등 미국 우선의 기치를 걸고 탈피를 했는데 그러나 마무리 단계에서 난제가 잔뜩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도가 40% 밑바닥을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측의 수성의 승산도 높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인 기반층의 지지도는 80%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지수는 호조이고 무엇보다도 이 민주당의 그 패배 악몽, 이것이 쉽게 사라지지를 않고 있습니다. 당시에 힐러리 클린턴도 트럼프의 승리를 몰랐고 뉴욕타임스 편집국장도 몰랐고 타임 매거진은 표지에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내리는 트럼프를 그렸었습니다. 그래서 도전자인 민주당의 대선 후보들의 첫 토론회에 큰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첫 토론회에서 거론된 이슈들이 전 국민들의 관심사이고 또 전 국민들의 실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안건들이기 때문에 관심은 자연스럽게 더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Racism 문제를 비롯해서 지금 한창 문제가 되고 있는 불법 이민자를 비롯한 이민정책, 소득 불균형, 감세정책, 헬스케어 이런 문제들입니다. 누구든지 아프면 병원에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주요 이슈들에 대한 의견은 민주당, 공화당, 보수 진보의 의견의 차이가 깊습니다만은 민주당 내부에서도 진보 성향의 후보 그리고 개혁 성향의 후보들 간의 이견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전의 이슈들과 이견들을 그 논쟁을 잘 따라가면은 미국의 기본적인 가치 또 기본적인 질서의 핵심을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민주당의 선거전은 지금 그야말로 초장이지만은 출발점에서 선두주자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6월 26일자 에코노미스트의 조사입니다. 바이든의 지지도가 25%, 샌더스 15%, 워런 19%, 해리스 7%입니다. 그리고 하루 전 6월 25일자 에머슨의 조사입니다. 바이든 34%, 샌더스 27%, 워런 14%, 그리고 해리스가 7%로 나와 있습니다. 그 뒤로 피트 부티지지 또는 오라크 등의 젊은 정치인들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 조사는 앞으로 17개월 동안 엎치락뒤치락하면서 계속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 바이든은 대부분 여론조사에서 선두인데 꽤 큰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 뒤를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은 부통령을 역임했고 상원의원을 수십 년 동안 지내왔습니다. 나이는 76세. 버니 샌더스, 버몬트주의 상원의원이고 지난번 대선에도 출마를 했었습니다. 개혁주의, progressivism의 주인공, 나이는 77세입니다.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 매사추세츠주 출신이고 하버드대 교수고 경제적인 개혁주의자입니다. 거대한 월스트리트 뱅크들을 쪼개자, 이들이 나라를 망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개혁주의자입니다. 카멜라 해리스, 캘리포니아주 상원의원이고 주 검찰총장을 역임했습니다. 아버지는 흑인, 어머니는 인디언, 선두그룹 중에서 유일한 유색인종입니다. 어제 나온 토론의 주제들 간단히 요약하면 인종 문제, 소득 불균형 문제, 미국의 가치와 도덕, 헬스케어, 불법 이민 문제 등이 주제였습니다. 인종 문제, 트럼프 대통령의 재임 기간 중에 최악의 상태입니다. 그의 소위 독성 언어 때문에 그의 취임 직후에 혐오 범죄가 1,000건이 넘어가는 기록을 세웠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정치 기반의 자극을 위한 공포 그리고 혐오의 정치가 있고 그 대상이 바로 이민자 소수계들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입니다. 해리스 상원의원이 어제 인종 문제와 관련해서 바이든을 공격했는데 그가 1960년대 소수계 학생들의 학교 내 인종통합 정책으로 정부가 주도했던 busing을 했는데 그가 이것을 반대했다는 사실을 지적했고 바이든은 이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헬스케어, 사기업 보험을 없애고 메디케어처럼 정부 주도의 보험제로 가자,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샌더스, 해리스, 워런 상원의원 그리고 뉴욕 시장인 빌 데 블라지오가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전 부통령은 오바마 케어를 그대로 병행해서 사기업의 독주를 견제하자 하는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득 불균형 문제. 조 바이든은 트럼프의 tax cut 감세가 불균형을 심화시켰다고 공격을 했습니다. 그는 트럼프를 어제 liar, phony, failure 등의 원색적인 단어로 공격했습니다. 이 불법 이민자 이슈가 있는데 이들을 형사법이 아닌 일반법으로 처벌하는 것이 어떤가, 또는 이들에게 아프면은 메디케어 혜택을 줘야 될 것이 아닌가, 안 줘야 될 것이 아닌가, 여기에 대해서 진보와 개혁 사이에 의견 차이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G20 회담에 참석 중이지만은 민주당의 토론회에 관심을 쏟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트윗으로 공격을 했는데 민주당이 수백만 명의 불체자에게 헬스케어 혜택을 주자고 하는데 미국 시민이 먼저 되어야 하지 않겠나, 이번 대선 경쟁은 끝난 것이다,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공화당 측에서는 민주당 내 개혁주의자들의 그 유니버설 헬스케어, 전 국민 의료보험 혜택, 이것을 socialism, 사회주의로 채색해서 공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요일부터 어제까지 3일 동안 실시된 저희 기독교 방송의 모금 방송 잘 끝이 났습니다. 참여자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목표액이 13만 달러였었는데 어제 오후 5시 현재 모금 총액이 13만 210달러입니다. 목표액이 달성이 됐습니다. 마지막 시간에 약 12,000달러가 부족한 상황이었지만은 한 헌금자가 부족분을 모두 채워주셔서 무난히 극적으로 목표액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성어린 헌금 또 기도에 깊은 감사를 다시 드립니다. 또 방송 중에 제 시사해설 애청자들의 칭찬이 있었는데 이것을 격려로 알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시사해설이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미디어를 통한 세계 선교를 꿈꾸는 KCBS. 이제는 라디오가 없어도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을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KCBS 시카고 기독교 방송에서는 쉽고 간편한 라디오 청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안내. 앱스토어에서 KCBS를 검색해 시카고 다운타운 그림의 KCBS 아이콘을 무료로 다운받아 설치하시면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KCBS 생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정규 방송 시간 후에는 CBS 기독교 방송이 실시간 방송됩니다. 또한 시카고 기독교 방송 웹사이트 kcbs1590.org에서 생방송 듣기 메뉴를 통해 KCBS 라디오를 실시간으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방송도 스마트폰 KCBS 앱을 통해 매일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앱의 왼쪽 상단에 위치한 메뉴에서 Jkim 뉴스를 클릭하시면 다시 듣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서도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진앙방송 청취가 가능합니다.
KCBS 실시간 청취 서비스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시카고 기독교 방송 전화 847-583-0191, 583-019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6월 28일 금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2020년 대선에서 민주당 유력주자로 꼽히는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경선 후보 TV 토론회 둘째 날 유색인종 백인 분리주의 정책을 옹호한 전력이 있다고 공격을 받았습니다. 유일한 흑인 여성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 상원의원은 자신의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바이든 전 부통령의 이력을 비판해 단숨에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첫날엔 군소 후보들이 주로 등장했지만 어제는 조 바이든 전 부통령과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 등이 출격했습니다. 민주당은 다음 달 30, 31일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서 CNN이 중계하는 두 번째 TV 토론을 진행합니다. G20 정상회의가 오늘 일본 오사카에서 각국 정상들이 참석하는 가운데 개막됐습니다. 이번 오사카 G20 주제는 세계 경제 및 자유공정무역, 디지털 경제 등입니다. 해당 의제에 대한 참가국들의 상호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게 이번 회의 취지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회의를 앞두고 동맹국들을 무차별 비난하며 각국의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의 정상회담 모두 발언에서 무역과 미국 무기 판매 문제 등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만나 지난 2016년 러시아의 미국 대선 개입 의혹과 관련해 내년 선거에 개입하지 말라며 농담을 건넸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고 있는 주요 20개국 정상회담에 참석 중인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푸틴과 만난 자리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에 대해 응답하지 않고 웃음을 보였습니다. 양국 정상은 지난해 7월 핀란드 헬싱키에서 열린 정상회담 이후 1년여 만으로 지난 3월 뮬러 특검의 러시아 대선 개입 스캔들 수사 마무리 이후 처음으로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미 역사상 가장 강력한 낙태금지법을 가결한 앨라배마주에서 총에 맞아 아이를 잃은 임산부가 우발적 살인죄로 기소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애초 총격의 빌미를 제공했기 때문에 태아 사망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앨라배마주 임신중절금지법은 임신한 여성의 생명에 지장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모든 낙태를 금지하며 성폭행과 근친상간의 경우도 예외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언론 등은 앨라배마주 제퍼슨 카운티 대배심이 복부에 총을 맞고 아이를 잃은 마셰 존스를 우발적 살인 혐의로 기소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리노이주 이민 옹호단체들은 대법원의 센서스 질문 판결을 환영했지만 그러나 아직 승리를 선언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인구조사 시에 시민권 보유 여부에 대한 질문의 불필요성을 판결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법적으로 하급 법원으로 케이스를 반송한 것으로 아직 질문 가능성이 소멸된 것은 아닙니다. 이민 그룹들은 이 질문이 있을 경우 이민자들이 인구조사 참여를 기피해 정확한 인구조사가 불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와키건 경찰서에 구금됐던 마약범 피의자가 구금 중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이 피의자가 도주 당시에 이름을 알 수 없는 약을 삼켰는데 이것이 사인인 것으로 보고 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마약범 단속에 대한 영장 집행을 위해 피의자를 연행하고 있었습니다. 일리노이주 상원의원들이 야구협회에 관중 보호 조치를 요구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딕 더빈 그리고 태미 덕워스 상원의원은 협회에 보낸 서한에서 야구 게임 관중들의 보호를 위해 네트 설치 등 보호시설을 강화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지난주 컵스 게임 시에 2살 난 어린이가 파울볼에 맞아 중상을 입었었습니다. 시카고 기독교 방송 41주년 기념 특별 성경헌금 생방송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이번 성경헌금 행사에는 현재까지 모두 401분이 참여했으며 헌금액은 13만 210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시카고 기독교 방송 41주년 기념 특별 공개 성경헌금 행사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번 특별 공개헌금 생방송은 6월 27일로 끝났지만 선교헌금 행사는 7월 15일까지 이어지며 동참하지 못하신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종 집계된 헌금자 명단은 신문, 방송, 언론 매체를 통해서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고 흐리겠으며 기온은 90도대로 오른 무더운 날씨 보이겠습니다. 밤부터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91도, 밤 최저 70도. 내일 토요일 대체로 맑고 흐리고 한때 thunderstorm, 낮 최고 83도, 밤 최저 66도. 주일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 많겠고 낮 최고 83도, 밤 최저 66도. 다음 주 월요일 대체로 맑겠고 밤부터는 흐려지면서 한때 thunderstorm이 예상됩니다. 낮 최고 92도, 밤 최저 72도입니다.